네, 안녕하세요. 스몰코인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 올리고 그 이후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슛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 조금 미스했던 부분이 뭐냐고 하냐면은, 아침 9시에서 10시 정도일 거다. 요때부터 이제 빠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그림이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 쭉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4시간 봉이 하나 더 추가가 됐죠. 그러니까 시간론상으로는 <clears throat> 봉 한 개 정도 미스가 좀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국에 지금 이렇게 빠졌습니다. 빠지고 있고, 그렇다면 이게 계속 빠질 거냐 아니냐, 요거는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렇게 빠졌지만 여기서 반등 줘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은 47 부근이나 47 부근 정도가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47 부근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46에서 47 부근. 근데 이 전고를 살짝만 뚫어버리는 그런 반등이 올 수가 있다. 그 이후에 빠질 수가 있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지금 우리가 파동 카운팅을 할 때 일단은 지금 빠졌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 5파가 이렇게 연장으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B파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B파가 가끔 가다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B파가 이런 식으로 5파를 살짝 뛰어넘고서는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4만 정도 지키고, 여기 라인 보시면은 이게 226일선이거든요. 226일선을 지키고, 여기 이제 아무래도 매물대나 이런 지지 구간이 많으니까 여기 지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여기 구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정이 작았죠. 조정이 작게 들어갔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지금 5파 연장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만약에 여기서 반등해준다고 하면은, 그렇다고 반등해준다고 하면은 이런 그림이 가능하다. 자, 이거에 대한 근거는 뭐냐면은 이게 A파로 보는 거잖아요. 이게 A파로 봤을 때 1파, A파는 총 5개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3파, 4파, 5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봤고, 요거에 대해서 피보나치를 이제 그어본다고 하면은 대충 요 정도 그림이 되거든요. 요 정도 그림이 되는 거예요. 요 정도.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구간이 딱 맞아요. 여기 구간에서 딱 맞고서는 반등을 해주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일단 A파가 지금 끝났다고 봐야 돼요. A파가 여기서 지금 종결이 됐다. 그러면 이제 B파 반등이 나올 건데 B파 반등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다. 예. 대충 B파 반등이 뭐 이런 구간들, 여기 이제 일목 구간 부분들 있죠. 여기에 맞고서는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건 5분 봉상이고 15분 봉이나 아니면 30분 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양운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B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쏟는 C파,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 위에 구간까지는 열어둬야 된다. 지금 위에서 숏 잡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익절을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반 정도 익절하신 다음에 위에 올라갔을 때 여기에서 본절에서 조금 터는 거예요. 본절에서 좀 털고 그 위로 올라가면은 그 다음부터 숏을 치면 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지금 반등 타이밍이고 이대로 올라갔다가 내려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번 더 휩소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대로 해서 올라가면은 움직이면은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비트코인이라는 게 자체가 꼭 찍어줘야 될 부분은 꼭 찍어주더라고요. 보면 재밌어, 그런 부분들이. 꼭 찍어줘야 할 부분은 꼭 찍어준다. 네. 그래서 지금 요 구간에서 보면은 여기 구간 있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구간, 여기에 저항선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부분을 터치하려고 하고 그 이후에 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네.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성투하십시오.